영국이 다시 마스크를 벗고 백신 패스를 없애는 등 오미크론 변이 이전으로 돌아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세계 최초로 위드코로나 정책을 시행했던 영국. 하지만 오미크론 변이가 빠르게 확산하면서 결국 오 개월 만에 방역 조치를 부활시켰는데요. 그런데 현지 시간 십구 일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지난해 십이월 도입했던 방역 규제 플랜 B를 다음 주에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플랜 B에는 실내 마스크 착용과 대형 행사장 백신 패스 사용 등의 조치가 담겨 있는데요. 이에 따라 영국의 중등학교 교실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와 재택근무 권고는 바로 없어진다고 전했습니다.
We will continue to suggest the use of face coverings in enclosed or crowded spaces, but we will trust the judgment of the British people and no longer criminalise anyone who chooses not to wear one.
존슨 총리는 과학자들은 오미크론 변이 유행이 정점을 지났다고 본다고 설명했는데요. 또 삼월에 만료되는 자가격리 규정은 연장될 것으로 보이지 않고 오히려 조기 폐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양원 방문 제한에 대한 구체적인 완화책도 조만간 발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는데요. 그러면서도 오미크론 변이는 가볍지 않다고 지적하며 주의를 당부했어요.
We must all remain cautious during these last weeks of winter, when there are still over sixteen thousand people in hospital in England alone. The pandemic is not over.
하지만 의료계를 비롯한 일각에서는 존슨 총리가 공세 중 파티 의혹으로 사임 압박이 커지자 위기 모면을 위해서 위험한 결정을 내렸다고 비판하기도 했는데요. 영국의 스카이뉴스는 정부의 방침이 옳은 방향일 수도 있지만 도박은 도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최근 영국의 하루 신규 확진자는 구만 명대를 넘고 있는데요. 이달 초 약 이십이만 명에 비하면 크게 줄어든 추세예요. 소주는 살 안 찐다. 왜 술만 칼로리 표기가 없냐는 논쟁이 곧 종지부를 찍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정위는 이르면 다음 달 주류 라벨에 칼로리를 표시하는 고시 개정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소주, 맥주 등 주류 라벨에 열량만 표시할지 아니면 그 외 당, 지방, 콜레스테롤 함량 등 영양 성분을 함께 표시하도록 할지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이전 한국의 일 인당 연간 알코올 소비량은 십 점 이 리터로 세계 평균 육 점 사 리터보다 육십이 점 팔 퍼센트 많이 집계됐는데요. 국내 주류 소비량이 꾸준히 늘어나는 것에 비해 주류 제품의 열량 및 영양성분 표시가 미흡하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됐어요. 지금껏 주류엔 열량 등 영양 정보를 표시해야 한다는 의무 규정이 없었는데요. 때문에 라이트 맥주 등 저열량을 홍보하는 제품 역시 칼로리가 제대로 표기되지 않았습니다. 공정위가 지난해 말 소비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주류 열량 표시가 필요하다는 답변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었는데요. 공정위가 한국소비자원을 통해 파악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참이슬 처음처럼 좋은데이 한 병의 열량은 삼백구십칠에서 사백팔 칼로리, 소주 한 병이 평균적으로 사백 칼로리가 넘는 거예요. 맥주의 경우 카스 하이트 테라클라우드가 한 병에 이백이십구에서 이백사십구 칼로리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어요.
폭탄주 형태로 소주 한 병과 맥주 두 병을 마신다면 섭취하는 총 열량이 구백 칼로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대표적인 고열량 식품으로 꼽히는 피자 한 조각의 열량이 이백오십 칼로리 내외인 것으로 보면 소주 한 병만 마셔도 피자 한 조각의 열량을 뛰어넘는 셈이에요. 앞서 이천십칠 년 유럽연합은 비만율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주류의 칼로리 정보를 소비자에게 알려야 한다는 취지에서 주류의 영양성분 표시를 의무화했습니다. 여러분 아직 눈이 다 녹지 않았으니까 다니실 때 꼭 조심하시고요. 일사에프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